네, 구독자 여러분 반갑습니다. 도선생입니다. 대원전선 같은 경우에는 여기 라인에서 좀 횡보를 하다가 이 라인을 한번 이탈을 하고 나서 갭상승이 등장을 했는데, 지금 보시면 차트 자체가 나쁘진 않은 게 기존에 저항을 맞던 여기 라인을 이탈이 나왔지만 다시 한번 지금 돌파를 해줬어요. 오늘 캔들이 이렇게만 좀 마감을 해준다면 한 파동 더 올라갈 수 있, 있거든요. 지금 보시면 윗꼬리를 달긴 했지만 이 갭을 채우는 상승으로 지금 직결이 될 수 있어요. 연속적으로 여기 위에 안착을 해주는 게 중요한데, 내일 캔들이 이 여기 위에 내일까지도 삼천칠십사 여기 라인 위에서 좀 마감을 해준다면 한 파동 더 올라서 여기에 대한 갭을 채우러 올라갈 수 있다고 생각을 해요. 이거는 제가 매일 분석을 좀 해드릴 테니까 너무 걱정은 하지 마시고, 구독자분들 중에서 나는 좀 본격적으로 대응받아보고 싶다거나 정확한 타점이나 전략에 대해서 조금 더 자세하게 저한테 물어보고 싶다면 걱정하지 마시고 제가 매일매일 브리핑 해드리고 있으니까 진짜 돈 좀 벌어보고 싶다, 주식을 좀 잘 배워보고 싶다 하시는 분들은 걱정하지 마시고 영상 댓글란에 제가 입장 링크 달아놨으니까 들어오셔서 도움 받아가세요. 구독자분들은 백 퍼센트 무료이고 무조건 들어올 수 있어요. 대신 제가 가끔 영상 올리면 본인 종목 아니더라도 좋아요 한번 눌러주세요. 그 정도는 할 수 있잖아요. 입장하실 분들은 영상 댓글 링크 클릭하시고 여기까지 하도록 할게요. 감사합니다.